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차 방정식 두 번째 핵심 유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일차 방정식은 핵심 유형이 일, 이, 삼 있어요. 각 유형별로 익히시기 바랍니다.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중 일 다시 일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. 이 일차 방정식 이게 있는데 해가 음의 정수래요. 음의 정수가 될 때 모든 자연수 a 값의 합을 구하라겠죠. 먼저 x를 구하면 어떻게 되죠? 삼 엑스 더하기 십이가 마이너스 x 더하기 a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 사 엑스가 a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죠. 이거 넘기면 마 십이가 되니까 마 십오가 되겠죠. x는 사분의 a 빼기 십오가 되겠고 이게 음의 정수가 되고 a는 자연수라 했죠. 이게 사의 배수가 되겠죠. 일 넣으면 사의 배수 안 되고 이 넣으면 사의 배수 안 되고 a가 삼일 때 사의 배수가 되겠죠. 삼일 때 사의 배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 사도 안 되고 오도 안 되고 육도 안 되고 다시 칠일 때 사의 배수가 되겠죠. a가 칠일 때 어, 칠일 때 마팔이니까 사의 배수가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사씩 커진다는 거 알겠죠? a가 십일일 때 사의 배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a가 십오인데 십오면은 이 영 되죠. 영이면 어, 음의 정수가 아니죠. 그래서 a는 십일까지만 답이겠죠. 요건 아니고 이렇게 되니까 요거 세 개가 되겠고 세 개 합은 십, 이십일이 답이 되겠죠. 답은 이십일이 답이 되겠고 다음 방정식 중 그 해가 마이너스 이인 걸 찾으래요. 그럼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얘가 사 더하기 오가 되니까 일이 아니죠. 얘는 일이 아니고 얘는 아니고 근데 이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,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 되니까 얘는 마칠이 되고 얘는 마일이 되니까 두 개가 다르죠. 다르겠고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일 되죠. 마이너스 일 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니까 일이랑 다르죠. 다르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이게 마삼이 되겠죠. 마삼에다 오 곱하니까 마십오가 되겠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사, 아, 마사에다 일 더하니까 마삼 되고 마십이가 되겠죠. 마십이가 되겠고 요것도 아니고 그 다음 마이 집어넣으면 마이가 되겠고 마사에다가 일 다음에 마삼 되고 마삼에다 마사 곱하니까 뿔 십이가 되죠. 그래서 답이 십이 되죠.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요거의 해가 x가 이가 될 때 어, 그 a에 대해서 a제곱 더하기 육 에이 더하기 일이 얼마냐고 물어봤죠. 일단 x에다 이를 집어넣어야겠죠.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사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겠죠. 이 에이가 되겠고 이 집어넣으면 육 되죠. 육에서 이 빼면 사가 되고 사, 오, 이십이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가 이 뿔 사니까 넘어가면 마사가 되니까 십육이 되고 a는 마팔이 돼요. 마팔이 되겠고 이제 마팔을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팔의 제곱이 되겠죠. 마팔의 제곱이 되겠고 육 곱하기 마팔이 되겠고 더하기 일이 되니까 플러스 육십사가 되고 마이너스 사십팔 더하기 일이 되니까 이게 십육이죠. 십육에다 일 더하니까 십칠이 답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두 방정식의 해가 같을 때 a 값을 구하래요.
해가 같다 했죠. 먼저 x를 여기서 구하고 거기서 구한 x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a 값을 구하면 되겠죠. 그래서 양변을 열 배 해주면 오 엑스 빼기 이가 되겠고 열 배 해주면 마이너스 x가 되고 열 배 해주면 이십이 되겠죠. 그래서 오 엑스 빼기 십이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십이 되겠고 이거 마이너스 x 넘어가면 플러스 x가 되니까 육 엑스가 되겠고 이십이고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되니까 삼십이 되겠죠. 그래서 x는 오가 답이 되겠고 해가 같다 했으니까 여기다 x에다 오를 집어넣죠. 그래서 오를 집어넣으면 마 오 더하기 육 되겠고 a 오 집어넣으면 이, 오, 십이니까 마 십이 되죠. a가 일이죠. 일이고 마 십 넘으면 뿔 십이 되겠고 a가 되니까 십일이 a가 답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오 번 x에 대한 일차 방정식 요것의 해는 x가 마이너스 일이고 어, 두 번째 일차 방정식의 해는 어, 어떠한 값을 대입해도 참이 된다. 이건 항등식이란 얘기죠. 항등식이란 얘기고 여기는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되겠죠. 먼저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되죠? 이가 되겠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사가 되겠고 삼이 되겠고 a 빼기 마이너스니까 더하기 일 되겠죠. 더하기 일 되겠고 어, 양변에 십이를 곱할게요. 십이를 곱하면 얘가 이십사가 되겠고 여기는 이제 십이를 곱하면 지우고 삼이 되니까 세 배 하는데 빼기가 부호 다 바꾸죠. 그래서 더하기 삼, 더하기 삼 에이가 되겠고 여기다 십이를 곱하면 여기 네 배 하면 되겠죠. 사 에이 더하기 사가 되겠고 요거 이쪽으로 넘기면 일 에이가 되겠죠. a가 되겠고 이십칠인데 사를 빼면은 이십삼이 답이 되겠죠. a는 나왔고 그 다음에 얘는 항등식이라는 얘기잖아요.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완전히 똑같아야겠죠. 그래서 삼분의 일 에이엑스 더하기 삼분의 일 비가 삼, 아, 빼기 일도 있나요? 죄송합니다. 빼기 일도 있고 삼분의 일 에이엑스 더하기 오가 되겠죠. 얘는 똑같죠. 얘는 똑같고 요게 오랑 같아야겠죠. 항등식이 되려면. 그래서 일 넘기면은 삼분의 일 비가 육이 되겠고 양변에 삼을 곱하면 비는 십팔이 답이 되겠죠. 그래서 A 빼기 이비 값 물어봤죠. 그래서 A가 이십삼이고 이비, 이비는 마이너스 삼십육이죠. 삼십육이니까 답은 마이너스 십삼이 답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일차 방정식이 해가 같을 때 A 값을 구하래요. 또 똑같죠. 여기서 x 구하고 여기다 집어넣어서 a 값 구하면 되겠죠. 이거 계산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십일은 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되겠고 요거 x 이항하면 마이너스 x로니까 이 엑스가 되겠죠. 이거 마이너스 십오인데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일 넘어가면 플러스 이십일 되니까 플러스 이십일에다 마이너스 십오면 육이 되겠죠. 그래서 x가 삼이 되겠고 삼을 집어넣어요. 삼을 집어넣으면 얘가 일 되겠죠. 일 되니까 사분의 a가 되겠고 여기다 삼을 집어넣으면은 사 마이너스 삼 에이가 되겠고 육분의 칠이고 또 십이를 곱해야겠죠. 십이를 곱하면 삼 에이가 되고 여기다 네 배 하면 되는데 마이너스가 부호 다 바꾸니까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이 에이가 되겠고 여기다 십이 곱하면 이, 두 배 하면 되겠죠. 이 칠에 십사가 되겠고 얘가 십오 에이가 되겠고 마 십육 넘어가면 뿔 십육 되니까 삼십이 되고 a는 이가 답이었던 것이었던 것이 되겠죠.
그 다음에 여기서 x 구하고 여기서 y 구해가지고 x 더하기 y 값이 얼마냐요. 자, 이거는 양변을 열 배 하면 되겠죠. 열 배 하면은 이게 다 다섯 배만 하면 되겠죠. 오 엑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고, 이거 열 배 하면 사가 되죠. 사인데 분배 법칙 쓸게요. 이거 사가 되고 분배 법칙 쓰면 팔 엑스 더하기 사가 되겠죠. 그래서 이거 넘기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고, 마이너스 오 플러스 오로 가니까 구가 되겠고, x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고, 자, 이거는 또 몇 배 해야 되죠? 여섯 배 해야겠죠. 여섯 배 하면 오 와이가 되겠고, 더하기 삼이 되겠고, 어, 여기 여섯 배 하면 사 와이가 되고, 여섯 배 하면 육이 되겠죠. 육이 되겠고, 이거 오 와이고, 이거 빼기 사 와이로 가니까 y가 되겠고, 육 빼기 삼 되니까 삼이 되겠죠. 그래서 x가 마삼이고 y가 삼이고, 두 개 다 하면 얼마죠? x 더하기 y는 영이 답이 되겠죠. 마삼과 뿔삼 더하면 영이 답이 되겠죠. 그 다음에 팔 번. 요거를 만족하는 x값을 a라 하고 요거의 해를 b라 했을 때 a 더하기 b값 구하라겠죠. 그냥 이거 x값 구하고 이거 x값 구하라는 얘기죠. 이거 분배 법칙 쓰면 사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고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겠고 플러스 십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 엑스로 오니까 이 엑스가 되겠고 뿔 십에다가 이게 뿔 사인데 넘어가면 마사가 되니까 팔이 되겠고 x는 사가 되겠고 얘가 사가 a가 되겠죠. 사가 a가 되겠고 두 번째 풀어볼까요? 여기 여섯 배 하면 되겠죠. 여섯 배 하면은 이 두 배 하면 되죠. 사 엑스 빼기 이가 되겠고 어, 삼 엑스 더하기 구가 되겠고 요거 마이너스 삼 엑스로 오니까 x가 되죠. 마이너스 이가 플러스 이로 가니까 십일이 되겠고 얘가 b가 되겠죠. a는 사고 b는 십일이니까 두 개 더하면 십오가 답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요 일 차 방정식 해를 구하래요. 이거 보니까 열 배 하고 싶고 여기는 두 배 하고 싶으니까 그냥 열 배만 하면 되겠죠. 열 배 하면 이게 오로 바뀌죠. 열 배 하면 오로 바뀌니까 분배 법칙 쓰면 십 엑스 마이너스 사십 되고 어, 요거 삼이라고 쓰면 안 되겠죠. 요것도 열 배 해야겠죠. 그래서 삼십이 되겠고 열 배 하면 이 엑스 더하기 육이 되겠고 요거 두 개가 팔 엑스가 되겠고 이건 마십이잖아. 마십인데 넘어가면 뿔 십 되니까 십육이 되겠고 x는 이가 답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다음 괄호 안에 수가 주어진 방정식 해가 아닌 걸 고르래요. 집어넣으면 되죠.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 점 사가 되겠고 더하기 이 점 이 더하면 어떻게 돼요? 어, 마이너스 일 점 사 더하기 이 점 이는 오가 아니죠. 이게 플러스 영 점 팔이죠. 그래서 해가 아닌 건 벌써 일 번이 답이네요. 일 번이 답이겠고 이를 집어넣으면 이게 마사가 되고 이에다 마사 곱하면 마팔 되겠고 삼분의 일 집어넣으면 얘가 육분의 일이고 얘가 육분의 이니까 육분의 일에서 육분의 이 빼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되는 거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사분의 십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십일에서 사분의 십이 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되겠고 두 배를 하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죠. 사분의 십일 집어넣으면 얘가 이분의 십일 되겠고 이분의 십에서 이분의 십일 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되는 거 맞죠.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영 점 삼 더하기 영 점 일은 마이너스 영 점 이가 되겠죠. 이거 다 맞죠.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x에 관한 두 일차 방정식 해가 서로 같을 때 a 값을 구하래요. 여기서 x 구하고 그걸 집어넣어서 a 값 구하면 되겠죠. 이게 십이 엑스 빼기 십육이 되겠고 구 엑스 빼기 사가 되겠고 삼 엑스가 십이가 되겠고 x는 사가 답이 되겠죠. 사를 여기다 집어 넣으면 어떻게 되죠? 사 더하기 a가 되겠고 어, 사, 사, 십육 더하기 a가 되겠고 삼, 사, 십이가 되겠고 분배 법칙 쓰면 삼 에이가 되겠고 십육 더하기 a가 되겠고 삼 에이고 이거 더하기 a 넘으면 빼기 a가 되니까 이 에이가 되겠고 십육이 있는데 그래서 십이를 빼면은 사가 되겠죠. 그래서 a는 이가 답이 되었던 것이죠. 그 다음에 십이 번 방정식의 해를 a, 이거 방정식 해를 b라고 할 때 어, 마이너스가 아니라 어, 머리카락이 있었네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A 더하기 B 값을 구하라겠죠. 그죠? 그래서 이거 여섯 배 하면 되죠. 여섯 배 하면은 어, 사 빼기 이 엑스가 되겠고 빼기 육 되죠. 여섯 배니까. 여섯 배 하면 삼 엑스 더하기 일 되겠고 여섯 배 하면 마삼 되겠죠. 요거 두 개가 넘기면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겠고 요거 두 개가 마인데 넘기면 뿌리가 되고 뿌리인데 여기다 일에다 뿌리다 하면 삼 되고 삼 빼니까 영이 되겠죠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오로 나눠봤자 영이 답이 되겠고 그래서 a는 영이 답이에요. 이렇게 되겠고 요거 이제 백 배 해야겠죠. 백 배를 하는데 이게 삼 엑스가 되겠고 여기서 백 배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 열 배 해주고 여기다 열 배 해주면 전체가 백 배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다 열 배만 해주고 여기다 열 배 해주면 십이 엑스 빼기 이십칠이 되겠죠. 그래서 삼 엑스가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플러스 오십사가 되겠고 이십칠 엑스가 오십사가 되니까 이십칠의 두 배가 이십칠의 두 배가 오십사가 되죠. 그래서 x는 이가 답이 되겠고 이가 b가 되겠죠. 그래서 a가 영이고 b가 이니까 a 더하기 b는 영 더하기 이니까 이가 답이 되겠죠. 그 다음 십삼 번 다음 중 가로 안에 수가 주어진 일차 방정식 해인 걸 고르라 했죠. 집어넣으면 되죠. 일 집어넣으면 이 되죠. 이가 일이니까 이건 아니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삼 뿌리를 하면 마이가 되겠죠. 마이랑 사랑 다르죠. 아니고 삼 집어넣으면 얘가 사가 되고 사, 이, 팔이 되겠죠. 팔이 되고 여기는 삼이 되니까 두 개가 다르죠. 얘도 아니고 칠을 집어넣으면 이 점 일이죠. 이 점 일에서 일 빼면 일 점 일 되죠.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고 구를 집어넣으면 얘가 삼이 되죠. 삼 빼기 일은 이가 되죠. 일이니까 얘도 아니겠죠. 수고하셨습니다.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므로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수학물들이랑 동행하면서 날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안녕.